이경애가 잘 키운 딸과 확 바뀐 집에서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이십이일 방송된 티비엔 신박한 정리에는 삼십팔 년 차 개그우먼 이경애가 의뢰인으로 출연했다. 천구백팔십사 년 개그 콘테스트로 데뷔해 삼십팔 년 차 베테랑 코미디언 이경애는 딸이 그를 위해 정리를 의뢰했다. 이경애의 집은 장작들이 빼곡하게 늘어서 있었다. 신애라는 마당을 보니까 짐이 많을 것 같지 않다라고 말했다. 박나래는 이경애의 집을 들어서자마자 층고 진짜 넓다며 감탄했다. 이 층까지 뻥 뚫린 높은 층고와 영 점 오 층 단차가 있는 특이한 구조의 집이었다. 신박한 정리를 반갑게 맞이한 이경애의 딸 희서양은 올해 십칠 세로 고등학교에 들어간다고. 희서 양은 걸어서 이십에서 삼십 분 걸어가면 버스로 사십에서 사십 분을 타고 학교를 간다. 씻고 하려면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에 출발한다라고 말했다. 신애라는 너무 부지런하다라고 놀라워했다. 희서 양은 엄마 가게가 많이 망했다. 폐업 이후 버리기도 아깝고 갖고 있자니 짐이 되는 짐 때문에 어머니가 마음도 어두워지신 것 같다. 집이 정리되면 엄마 마음도 정리되지 않을까 해서 의뢰했다고 밝혔다. 오랜 투병 끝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외진 이곳에 이경애와 김희서 모녀만 둘만 남았고 희서 양은 일찍부터 철이 들었다. 이경애의 꿈을 담았던 가게들은 코로나 십구로 인해 폐업을 하게 되고 희서 양은 엄마 마음이 힘들어지는 것 같다. 활기를 다시 찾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바람을 전했다. 희서 양은 개인적인 요청사항으로 저는 조금 더 방이 깨끗해지고 여성스러운 방이었으면 좋겠다. 지금은 투박한 방이다라고 말했다. 이경애는 폐업하면서 나온 가구들을 방 안에 채워 넣었다라고 설명했다. 신애라는 한창 감수성이 예민한 나이다. 섭섭하지 않냐라고 물었고 희서 양은 처음엔 섭섭했다. 나 친구들처럼 예쁜 방 갖고 싶었는데 살다 보니 익숙해졌다라고 담담하게 말했다. 이 층에는 용도 불명의 공간도 있었다. 공통점 없이 늘어선 물건과 바닥에 튀어나온 물건에 이경애는 제가 공사를 맡기면서 선불로 드렸다. 그런데 칸막이만 해놓고 도망갔다. 스위치를 눌러도 불이 안 들어온다. 전기 연결도 안 해놓은 거다라고 털어놓았다. 폴딩도어도 거꾸로 달아놓아 문을 닫을 수 없었다. 박나래는 어이없다는 듯 허탈 웃음을 지었다.
이경애는 우리 둘이 사니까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속상해했다. 하늘이 보이는 채광 좋은 방이었지만 이경애는 공사가 잘못돼서 물이 새기도 한다. 그때 선불로 드리면 안 되는 구나를 깨달았다라고 말했다. 전화번호가 없어져 버렸다. 희서 방은 문 윗부분이 이상했다. 폴딩 더 윗부분을 제대로 하지 않은 날림공사의 흔적. 뚫려있던 부분은 이경애 모녀가 셀프로 어설프게 수선해놓은 상태였다. 그 다음 방은 희서의 운동방 겸 옷방, 본격적으로 장비를 갖추고 근력운동을 하는 곳이었다. 희서는 운동 엄청 싫어한다. 근데 살이 찐 모습 보는 게 더 싫어서 운동을 참고 하고 있다. 어린 시절 체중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던 희서는 제가 십육 킬로그램을 뺐다. 운동 유튜브를 보면서 따라했다. 하나둘 운동기구를 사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 지금은 많이 없앤 거다라고 말했다. 규모가 점점 커졌다. 희서의 옷이 걸린 행거도 위태로워 보였다. 붙박이장 안에는 이경애가 가게에서 쓰던 물건들로 가득했다. 업소용 선풍기부터 냄비들까지 폐업 후 잔해들이었다. 신애라는 앞으로 다시 가게를 하실 거냐라고 조심스럽게 물었고 이경애는 이제 안 할 거다. 이제는 끝났다라며 기부하겠다고 고개를 저었다. 수납장 안에 파란 봉투는 재활용 페트병이 있었다. 이경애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 비상식량이 있어야 한다는 강박이 생겼다. 그래서 식량을 보관하려고 페트병을 모아놨다. 백 개를 목표로 모으고 있다라고 말했다. 김가연 역시 비슷했던 경험이 있었다. 이경애는 눈물이 나려고 한다. 코로나 십구로 두려움이 막 왔다. 혹시 이게 심해지면 정말 쌀도 없어서 나는 괜찮은데 우리 딸은 어떡하지? 공포가 왔다. 그때부터 나는 안 먹어도 우리 딸은 지켜야 하니까 쌀을 담아야겠다라고 해서 모았다. 그래서 이건 안 버렸으면 좋겠다. 버려야 해요? 라고 눈시울을 붉혔다. 이경애는 엄마는 아이가 오십팔 세가 돼도 지켜주고 싶은 게 엄마 마음 아니냐. 그때 당시 해결되지 않고 한 번에 확 사업이 접어지니까 삶의 끈이 놓아지면서 불안한 마음이 너무 심하게 왔다.
우리 딸을 살리는 거라 생각했다며 마흔 넘어 시험관 시술로 어렵게 얻은 귀한 딸을 걱정했다. 희서는 저는 몰랐다. 그냥 엄마가 전쟁 나면 쌀이 있어야 한다면서 쌀만 사셔서 이걸 다 담고 계신 거다. 이상해 보였다라고 말했다. 인터뷰에서 희서는 엄마가 사실은 되게 힘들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전 엄마가 많이 극복하시고 알았다. 왜냐하면 엄마가 어린 애는 부모님의 힘든 상황을 보면 어린애도 같이 우울해진다고 본인이 힘든 걸 티 안 내신다. 엄마 이야기를 듣고 미안했다. 왜 쓰레기를 모으냐고 엄청 뭐라고 했다. 저 때문에 모으시는 줄 몰랐다. 그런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라고 반성했다. 신혜라는 그 불안감 두려움이 너무나 이해가 간다. 이제 사업이 풀리려고 했더니 폐업하고 주변에서는 불안한 뉴스가 들려오니 스스로 살기 위해 해소할 방법을 찾으신 거다라고 다독였다. 이경애는 그림으로 마음의 아픔을 달랬고 희서는 일 년간 모았던 육십만 원가량의 돈으로 그림 도구를 선물했다. 이경애는 그런 게 너무 고마웠다. 이런 걸 받을 수 받을 수 없는 존재지만 나를 아껴주는 딸이 너무 고마운 거다. 우리 딸만 아니면 다 가져가도 아깝지 않다며 눈물을 훔쳤다. 그는 제 꿈은 사실 단란한 가정이었다. 그 하나뿐이었는데 평범해 보이는 그게 안 됐다. 해준 것이 없다라며 속상해했다. 희서는 스트레스 검사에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받았다고. 희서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행복한 거라고 하더라라며 걱정거리를 묻자 없다며 해맑게 웃었다. 이경애는 사춘기 때도 스트레스가 없었다라고 말했다. 인테리어 사기 탓에 뽁뽁이로 어설프게 막아놓았던 방은 유리로 바뀌었고 화사한 운동방으로 탈바꿈했다. 희서는 저희 집인데 남의 집 놀러 온 것 같다. 너무 마음에 든다라고 끄덕였다. 액자 안에는 이경애 김희서 모녀의 몇 없는 사진이 있었다. 이경애는 아빠가 없으니 제가 희서를 찍어줘야 해서 둘이 찍은 게 없다고 말했다. 희서는 저는 아빠가 섭섭한 건 없었다. 엄마가 없어서 섭섭해했다. 엄마가 아빠 역할을 했다라고 덧붙였다. 이경애는 내가 세상이 무서워서 강한 남자처럼 살아왔는데 이제 그게 바뀌나? 이런 기분이 들었다. 제가 부족해서 할 수 없었던 걸 대신해주는 느낌이다. 이렇게 살았냐고 흉을 볼까봐 처음에는 두려웠다.
볼수록 나쁜 것들만 보였는데 너무 감사하다라고 눈물을 닦아냈다. 윤균상은 두 사람을 위한 폴라로이드 사진을 선물하기도 했다. 이경애의 취미를 위한 그림방도 따로 준비됐다. 이경애는 이젤도 더 좋은 걸 선물해 주셨네라고 했지만 사실 알고 보니 희서가 엄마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었다. 희서는 엄마를 위해 또 하나의 선물인 편지를 직접 읽었다. 희서는 곧 내 열일곱 번째 생일인데 십칠 년째 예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도 취미 생활을 하면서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말 잘 듣는 딸이 되지 못해서 죄송해요. 앞으로는 조금 더 의지할 수 있는 예쁜 딸이 될게요. 사랑해요 엄마라며 효심을 드러냈다. 앞으로도 우리 잘 살아봐요. 이경애는 우리 딸은 밝게 자라줘서 고맙다. 태어나준 것만으로도 고맙다라고 말했다. 백 점짜리다.